우리의 일상을 움직이는 리튬이온 배터리. 하지만 사용이 거듭될수록 내부 반응이 불안정해지면서 배터리가 폭발하는 사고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복잡한 배터리 내부를 이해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리튬이온의 이동과 반응을 수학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모델이 바로 pseudo 투디 P 투디죠. 각 영역의 이온 농도와 전위, 반응 속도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계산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정식을 풀기 위해선 수백만 개의 복잡한 연산을 반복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기존의 수치 해석 방법으로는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었죠. 이에 서울대학교 연구팀은 새로운 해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물리법칙을 학습하는 인공지능 PINN을 선택한 건데요. 데이터가 없어도 물리식을 맞는 방향으로 계산하는 에이아이입니다. 이를 이용해 리튬이온 배터리의 P 투디 모델을 직접 풀어본 연구팀. 이건 결코 가벼운 계산이 아닙니다. 배터리 안의 미세한 공간, 시간, 전류, 온도까지 모두 고려하려면 수백만 개의 지점에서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을 동시에 계산하기 때문에 작은 오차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연구팀은 이 에이아이를 학습시키기 위해 KISTI의 슈퍼컴퓨터를 활용했습니다. 슈퍼컴퓨터는 에이아이가 안정적으로 학습하도록 막대한 연산을 실시간으로 처리해줬죠.